트루먼쇼. 워낙 유명한 영화라 많이들 접했겠지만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다. 못 본 이를 위해 간단히 정리하면 주인공 트루먼의 이십사 시간 모든 일과가 티비에 방영되는데 그게 트루먼만 모르는 가짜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이고 엄청난 시청률로 모두 보고 있다는 것. 사람은 환경에 따라 변해가는데 만들어진 환경에 만들어진 하루라니 무엇을 위해 이렇게 살아가는가? 어쩌면 지금의 우리도 다를 바 없는 세상은 아닐까? 일을 하지 않으면 불안해해야 하고 비혼을 문제 삼아 이야기하는 세상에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는 없는 걸까? 내가 찾는 자유에 왜 다른 이들이 더 걱정하는 걸까? 사랑을 시작한다면 나를 만나게 될 그대는 퍽 자유롭게 살아가길 바란다. 구속되지도 소유되지도 않고 너는 너대로 살아가고 나는 나대로 살아가면서 서로를 응원하는 가장 사랑해줄 한 사람이길 바란다. 서로 다른 삶을 살던 사람이 만나 하나의 삶을 이루는 일이 모두 같을 수 없는 일인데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어찌 서로를 사랑할까? 그게 비로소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닐까? 각자의 삶은 존중받아야 하니 계속 귀해라. 귀한 그대를 아낌없이 사랑하고 기댈 수 있는 공간이 내가 되길 바란다. 오래 아주 길게 천천히 사랑하자. 넘치도록 참 많이. 박재영 저. 오늘 밤 열 시에 만나요. 중.